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대한성서공회가 서울광염교회 후원으로 부르키나파소와 잠비아 등 4개 나라에 성경 약 19,000부를 기증했습니다. 광염교회는 이 성경을 통해 비사 레레 부족이 최초로 자신들의 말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하게 됐다며 놀라운 역사에 광염교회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홀트 아동복지회가 위기 임산부와 영아를 지원하는 280일 아기를 지키는 시간이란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홀트 아동복지회는 출산을 앞둔 모든 엄마와 태어날 아기는 보호받아야 한다며 많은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캠페인을 통해 모인 후원금은 위기 임산부 의료비와 양육 물품 지원 등에 쓰일 예정입니다. 월드비전이 아이티의 장기적인 위기 상황을 지원하기 위해 긴급 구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월드비전은 지난 1월부터 3월까지 2,500명이 넘는 시민이 살해당하는 등 여성과 아동의 권리 보호가 심각한 상황이라며 긴급 구호 대응 최고 단계인 카테고리 3을 선포하고 지원에 착수한다는 방침입니다. 영국 의회가 조력 자살법 개정안을 논의하는 가운데 현지 교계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영국 기독교 단체들은 조력 자살은 무고한 인간의 생명을 의도적으로 앗아가는 것이라며 이제는 생명의 이야기와 희망이 들려오고 법 개정에 관한 우려의 목소리가 제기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